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삼백오십일 장입니다.
날 대속하신 예수께 내 생명 모두 드리니 늘 진실하게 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나 구주 위해 살리라. 내 기쁨 한량 없으리. 내 갈 길 인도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날 구원하신 예수를 일평생 의지하오니 날 영접하여 주소서. 내 구주 예수여, 나 구주 위해 살리라. 내 기쁨 한량 없으리. 내 갈 길 인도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주 십자가에 달리사 날 자유하게 했으니 내 몸과 마음을 주 위해 다 쓰게 하소서. 나 구주 위해 살리라. 내 기쁨 한량 없으리.
내 갈 길 인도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말씀 본문은 고린도후서 사 장 십칠 절입니다. 우리가 잠시 받는 가벼운 환난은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영원하고 무게 있는 영광을 우리에게 이루어 준다. 고난은 우리를 참 힘들게 합니다. 우리 모두 고난을 원치 않습니다. 고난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나 고난은 죄의 증상으로 그 누구도 예외일 수가 없습니다. 세상적인 관점에서 볼 때 고난이란 행복을 추구하는 삶을 가로막는 장애물일 뿐입니다. 그래서 세상에서는 지금까지 고난에 대처하는 자세들을 보면 업보로 알고 선에 힘쓰는 자세, 운명으로 알고 받아들이는 자세, 혹은 고난을 최소화시키려고 노력하는 이러한 자세들입니다. 현대사회는 고난과 시련을 불러올 만한 환경들을 완전히 제거하거나 적어도 최소화하거나 잘 관리해야 한다고 믿습니다. 그래서 어떻게든지 스트레스를 줄이는 방안, 그래서 휴식과 운동과 관계 개선을 통해서 오직 감정을 통제하는 데에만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고난에 대한 책임은 회피하고 있죠. 결국 현대사회의 지상 목표는 고난을 막으며 최소화시키며 어떻게든지 행복을 극대화하려는 데 있습니다. 그러나 고난은 자신의 성품 속에 부족한 것을 정확하게 들여다보도록 이끕니다. 고난은 인간의 이기심도 드러냅니다. 그래서 고난을 겪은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더 슬기롭게 현실을 대처할 수 있다고 단언할 수 있습니다. 물론 고난이 과하면 몸과 마음이 허약해집니다. 그러나 고난과 시련과 침체의 경험은 내 자신의 한계가 어디까지이며 또 그 영향이 얼마나 큰지를 알 수 있게 만듭니다. 고난은 유익이 있습니다. 성경도 역시 하나님은 고난을 통해서 우리의 연약함을 걷어내고 강하게 만든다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거의 대부분이 이를 뒷받침하는 많은 성경 구절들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첫째, 고난은 스스로를 바라보는 시선을 바꿔놓습니다. 우리를 겸손하게 합니다. 자만심과 오만을 없애줍니다. 인간이 얼마나 연약한 존재인지 여실히 드러내고 있습니다. 또 고난 앞에서 인간은 자신의 연약함과 마주하게 됩니다. 시련은 우리의 바닥을 드러냅니다. 우리는 시련 앞에서 나약한 믿음, 분노, 게으름, 타인에 대한 냉담함, 염려와 증오 같은 온갖 허점을 적나라하게 노출합니다. 시련 앞에서, 고난 앞에서 우리는 비판적이고 너그럽지 못합니다. 충동적이고 참을성도 없습니다. 화를 내고 고집불통이며 다른 사람의 말도 잘 귀담아 듣지 않습니다. 속수무책으로 무너지고 너무 쉽게 자기 연민에 빠지기도 합니다. 고난은 그런 우리 내면의 결함을 한결 누그러뜨려 줍니다. 괴로운 시기를 거치면서 자신의 부족함과 흠집을 부정하는 자세에서 벗어나 적극적으로 변화하는 과정을 시작하게 됩니다. 또 둘째로 고난은 우리의 태도를 완전히 바꿉니다. 역경을 통해서 내가 지금까지 중요하다고 생각했던 것들이 정말 중요한가를 다시 한번 점검해보고, 또 정말 좌절과 실패와 고난이 인생에서 정말 중요한 하나님과 다른 사람들에게 더 큰 소망과 의미를 둘 수 있는 특별한 기회가 되기도 합니다. 역경은 우리를 한층 더 단단하게 만들어서 좌절 당하더라도 지나치게 낙담하지 않게 만들어줍니다. 셋째로 고난은 무엇보다도 하나님과의 관계를 탄탄하게 만듭니다. 씨에스 루이스는 모든 일이 형통할 때 하나님은 속삭이지만 고난 속에 있을 땐 큰 소리로 외치신다고 말씀, 말했습니다. 고난은 정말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를 시험합니다. 고난은 때때로 너무 상심하거나 분노한 나머지 기도할 마음마저도 놓아버리게 만듭니다. 하지만 고난이 하나님과 거룩한 교제가 깊어지는 것을 만드는 근거가 되는 것도 엄연한 사실입니다. 우리가 모든 일이 잘 풀리고 건강할 때는 하나님 관계, 하나님과의 관계도 아무런 문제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또 하나님을 이보다 더 깊이 사랑할 수 없다고 착각할 수도 있습니다. 열심히 기도하고 신앙적인 여러 의무도 잘 감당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큰 소리로 부르시는 그러한 시기에는 그 소리를 들을 수 있는 시기는 고난을 겪는 동안뿐입니다. 이처럼 정말 날 사랑하고 있니? 너는 그냥 내가 주는 것만 사랑하는 것이 아니고, 이렇게 하나님은 물으십니다. 이처럼 고난과 시련은 우리 믿음 가운데 섞인 불순물을 걸러냅니다. 어떤 면에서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정말 있는지 드러나는 순간은 오직 고난을 통과할 때뿐입니다. 하나님과 맺은 사랑의 관계가 더 순수해질 수 있는 것도 역경을 통과할 때뿐입니다. 고난은 우리를 막다른 길로 몰아냅니다. 그래서 기도할 수밖에 만듭니다. 이런 경험은 정말 고통스럽죠. 넷째로 고난을 통과하지 않고는 고통스러운 누군가를 이해할 수도 위로할 수도 없습니다. 어려움을 겪어보지 않으면 고난당한 자의 슬픔을 절실히 이해할 수 없습니다. 애통하는 사람이 왜 저렇게 슬퍼하는지, 담담히 받아들이고 평소처럼 살 수는 없는지 의아하게 생각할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고난과 시련을 직접 경험한 후라면 그 심정을 충분히 헤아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자들을 위로할 폭넓은 통찰을 갖게 합니다. 고린도 후서 일 장을 보면 고린도 교회에 많은 그러한 아픔과 배신을 당했던 사도 바울, 모든 관계가 회복된 후에 일 장에 보면 찬송하리로다 라고 외칩니다. 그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이시요 자비의 하나님이시요 모든 위로의 하나님이시라고 찬송합니다. 우리의 모든 환난 중에서 우리를 위로하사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받는 위로로서 모든 환난 중에 있는 자를 능히 위로하게 하시는 이시로다. 그리스도의 고난이 우리에게 넘친 것 같이 그리스도의 위로도 그리스, 우리의 위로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넘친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고난이 주는 깨달음을 가지고 다른 사람을 위로했습니다. 고통 속에 있는 자를 격려했습니다. 또 그들과 고난이 주는 깊은 위로에 대해서 함께 나누었습니다. 시련과 고난을 통과한 자들의 위로는 또 다른 고통 속에 있는 사람들에게 계속 이어집니다. 베드로 전서에도 히브리서에도 시험과 고난을, 고난에 직면한 성도들을 대상으로 쓴 글입니다. 무릇 징계가 당시에는 즐거워 보이지 않고 슬퍼 보이나 그 후에 그로 말미암아 연단받은 자들은 의와 평강의 열매를 맺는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연단받는다 해당하는 헬라어 단어는 짐나조입니다. 영어의 gymnasium, 훈련장을, 체육관을 말하는 gymnasium이 바로 짐나조에서 나왔습니다. 문자적으로 이 짐나조라는 단어는 벗고 운동을 하다, 훈련하다는 의미입니다. 몸을 강하게 단련하기 위해서 엄격하고 꾸준한 훈련을 한다는 그런 의미입니다. 여러분, 체육관에서 벌어지는 일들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평상복을 먼저 벗어야 합니다. 몸을 격렬하게 움직이는데 방해가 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또 다른 이유도 있습니다. 다양한 복장으로 평상시 같으면 신체의 결점을 숨기거나 감출 수 있습니다. 그러나 체육관에서는 그럴 수 없습니다. 체육관 안에 들어와 평상복을 벗어버리면 자신과 코치에게는 물론이고 주위 모든 사람에게 자신의 몸매, 자신의 결점이 고스란히 드러날 수밖에 없습니다. 이것은 훈련을 강하게 하는 자극의 동기가 됩니다. 오늘 훌륭한 코치라면 우리의 모습을 감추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보면 있어야 할 것, 또 결핍되어 있는 것, 적나라하게 나타나는 모든 것을 이제 훈련시킬 것입니다. 운동은 몸 곳곳에 스트레스를 주거나 압력을 가합니다. 그리고 호흡기와 순환계를 자극합니다. 뛰어난 코치는 신체에 과다한 압력을 주지 않습니다. 지나치게 무거운 것을 들어 올리거나 무리하게 달리면 오히려 몸이 망가집니다. 반면에 운동량이 너무 적어도 몸에 별다른 압박을 주지 못합니다. 일상을 유지하는 데 필요한 최소한 움직임으로만, 움직임으로만 살아간다면 몸은 쉬 망가지고 노화도 빨리 진행될 것입니다. 신체에 알맞은 압력의 양, 불편함, 통증 정확하게 찾아내는 게 관건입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당시에는 고난이 즐거워 보이지 않지만 나중에 열매를 맺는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강한 훈련을 받아보십시오. 군대에서 피티 훈련을 받을 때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힘이 들고 정말 팔 한 번 펴기가, 한 걸음 떼기가 어려울 정도로 힘듭니다. 그러나 노련한 코치를 두었다면 그런 연약해진 경험은 얼마 지나지 않아서 강인한 에너지로 바뀌게 됩니다. 미숙한 코치라면 해를 끼칠 수 있겠지만 완벽한 트레이너, 더없이 위대한 코치를 우리는 모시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에 보면 뭐라고 말씀합니까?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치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지 아니하시고 시험을 당할지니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능히 감당케 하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나의 삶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들 하나같이 목적과 한계가 있습니다. 우리가 어떤 어려움을 만날 때, 아, 주님이 아예 날 끝내시려고 하는 모양이구나, 이렇게 원망해서는 안 됩니다. 체육관에서 운동할 때마다 얼마나 힘들고 탈진되고 소모되는 느낌이 드는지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러나 거기는 분명한 목적이 있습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고 말씀합니다. 하늘에 계신 위대한 거룩한 코치가 놀라운 균형 감각을 가지시고 우리 삶을 인도하신다면 우리 역시 좌로도 우로도 치우치지 말고 앞으로 나가야 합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징계를 가볍게 여기지도 말고 낙심하지도 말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이를 악물고 참으며 고난을 하나님의 훈련으로 보기를 거부하는 그런 금욕주의에 빠지지도 말고 낙심해서 지레 포기하고 체념하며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도 말아야 한다는 뜻입니다. 들어눕지도 도망치지도 말고 훈련을 통과해서 앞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주님이 친히 받으셨던 고난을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시는 예수를 바라보자. 우리의 마음을, 우리의 생각을 예수에게 고정시키라는 것입니다. 그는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너희가 피곤하여 낙심하지 않기 위하여 죄인들이 이같이 자기에게 거역한 일을 참으시니 예수 그리스도를 거기에 너희의 시선을 고정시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훈련장에서 훈련을 견딜 만한 힘의 원천은 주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주님이 견디신 고난을 곰씹으며 자기 연민이 사라집니다. 주님이 나를 위해서 한없는 고난과 상실을 견디셨다면 우리 역시 하나님께서 자녀들의 삶에 합력하여 구원의 완성을 이루기 위해서 역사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마음에 새기며 슬픔과 고난과 상실을 이겨낼 수 있습니다. 주님께 한결같이 시선을 고정하면 그 고통을 지나 열매로 찾아오는 더 깊은 평안을 맛보게 될 것입니다. 고난과 고난은 저절로 성장과 성숙이라는 선한 결과를 맺지는 않습니다. 고난은 끈질기고 성실한 태도로 상대하는 아주 까다로운 존재입니다. 그러면 도대체 어떻게 해야 하는가? 먼저 우리는 고난이 닥쳐와도 흔들리지 않도록 미리 마음과 머리를 준비해야 합니다. 성경의 핵심 진리와 주제들은 고난과 시련을 겪는 이들에게 강력한 위로와 힘을 공급하는 자원이 됩니다. 역경이 닥치기 전에 성경의 가르침들을 더 깊이 알고 속속들이 파악할수록 거기에서 얻는 위로도 더 커지기 마련입니다. 일단 위기에 놓이면 말씀을 공부하고 또 관심을 쏟을 시간과 여유가 없습니다. 고난을 맞을 준비는 단순하지만 결정적입니다. 깊이 있는 말씀의 지식을 넉넉하게 갖추고 강력하고 활기 넘치는 기도 생활을 확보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이 두 가지, 이것이 고난 앞에서 우리를 보호하는 쿠션이 되어줍니다. 많은 사람들이 자신은 꽤 괜찮은 크리스찬이어서 혹은 훈련이 잘 돼 있어서 도덕적으로 흠잡을 데가 없어서 고난과 시련을 삶에서 만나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터무니없는 생각입니다. 위대한 지도자였던 모세도, 요셉도, 다윗도, 사도 바울도 모든 믿음의 선진들 고난과 시련의 연속이었습니다. 시련을 겪는 사람들 가운데는 시련 자체보다 자신에게 비극적인 일이 닥쳤다는 데 오는 충격에서 헤어지, 헤어나오지 못하는 사람도 많습니다. 그런 충격의 밑바탕에는 하나님은 착한 사람들에게 비극적인 일을 허락지 않으신다는 생각이 깔려 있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는 그것이 사실이 아님을 몸소 입증해 보이셨습니다. 예수님에게 그런 참혹한 십자가의 고난을 허락하셨다면 도대체 무슨 근거로 그와 같은 일이 나에게 일어나지 않을 것이라고 우리가 장담할 수 있겠습니까? 많은 경우에 목사님이 어떤 어려움을 겪고 큰 어려움을 시련을 당하면 성도들이 실망합니다. 제가 아는 분, 제가 아는 목사님, 아들이 수련회 갔다가 제일 먼저 물에 빠져 죽었습니다. 하늘나라 부르심을 입었죠. 성도들이 수군대기 시작합니다. 목사님이 무슨 큰 죄를 지었길래 저런 어려움을 당할까? 그러나 큰 죄가 있어서 그런 어려움을 당한 거죠. 그것이 우리는 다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분명한 목적을 가지고 필요가 있기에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 가시는 것입니다. 누구에게도 고난은 피해갈 수 없습니다. 고난이 닥쳐오면 사랑, 소망 같은 의미들이 비현실적으로 보입니다. 역경은 거대한 물줄기처럼 우리를 휩쓸어 절망으로 몰아넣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사랑하는 지식과 경험이 이미 확고한 상태라면 이것이 견고한 닻이 되어서 소용돌이에 휘말리지 않도록 우리를 지켜줄 것입니다. 그러나 막상 고난이 닥치면 머리로 아는 것과 마음의 창고에서 꺼내 쓸 수 있는 자원 사이에 간격이 얼마나 크다는 것을 절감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고난을 헤쳐가는데 필요한 지혜를 얻으려면 하나님의 도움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이미 머리로 알고 있던 사실들이라도 주님은 그 지식을 현실화시키고 새로운 방식으로 의미를 갖게 하십니다. 지금까지 몰랐던 내용들이라면 새로 배울 수밖에 없습니다. 생존 방법은 그것뿐입니다. 역경을 거뜬하게 통과하려면 늘 함께 하시는 주님의 도움이 절실합니다. 주님은 위로와 힘이 되어줄 진리들을 가르치시고 기억나게 하시고 바른 길을 선택하도록 우리를 도우십니다. 성경은 수많은 고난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아는 것과 그분을 신뢰하는 것은 역시 전혀 다른 문제입니다. 하나님이 고난을 허락하신 이유에 대해서 지적으로 설명하는 일과 실제 역경을 통과하는 일은 완전히 다른 것입니다. 그러므로 머리와 마음 그 어느 한쪽도 소홀히 해서는 안 됩니다. 지성적인 논리 하나만으로 세상을 살아가는데 꼭 필요한 조건들을 다 채우지 못합니다. 당장 고통 속에서 허덕인 사람에게 고난의 이유에 대해서 구구절절 설명하는 것도 잔인한 일입니다. 잠언에 보면 마음이 상한 자에게 노래하는 것, 추운 날에 옷을 벗은 같고 소다 위에 식초를 부은 것 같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고난을 피할 수 없는 고난을 헛되이 흘려보내서는 안 됩니다. 성경은 고난의 목적이 하나님의 영광과 우리의 유익에 있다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고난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영광을 으뜸으로 삼을 때만 자신의 영광도 이룰 수 있습니다. 고난과 시련이 오히려 그 발판이 된다는 뜻입니다. 주님은 고난을 낭비하는 것이 아니라 그 고난과 시련을 딛고 성장해서 은혜와 영광과 축복에 이르기를 기대하십니다. 우리 모두 이런 기대에 부응하면서 하나님의 크신 위로와 평강이 넘치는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가르친 기도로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